안녕하세요. 장종원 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줌을 활용해서 편하게 미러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기차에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소리를 안 듣더라도 화면만으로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줌 회의 주소 이렇게 긴 내용이 있죠. 자, 이 내용을 클릭만 하더라도 암호 없이 접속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PC에서 먼저 호스트를 만들고 스마트폰에서 이제 게스트로 접속하는 건데 1대1 방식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것도 사실 이 개념이 아니라 어차피 핸드폰에도 줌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고 PC에도 줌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개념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상단에다가 붙여 넣으면 PC에서 줌 계정이 로그인 되어 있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접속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은, 오른쪽에 있는 것은 PC에서 이제 들어간 것이고요. 자, 왼쪽에 있는 것은 스마트폰에서 지금 미리 호스트 모드로 개설을 해서 1대1로 지금 만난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화면 공유를 걸어서 여러 가지 교안들이나 전자책 같은 것을 강의할 수가 있겠죠. 저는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제안합니다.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만들면 되게 편리한데요. 자, 이렇게 빈 화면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고 새로 만들기, 바로 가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항목 위치 입력에 아까 그 줌 주소 있죠? 선생님들별로 이렇게 회의를 지정해 놓으면 이런 긴 주소가 고정값으로 생성되는데요. 그 값을 입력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그 다음 바탕화면 아이콘 이름을 입력하고 이건 나중에도 수정할 수 있겠죠? 파일 이름 수정처럼요. 자, 이렇게 바탕화면에 줌 화상회의라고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아이콘 모양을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자, 속성을 들어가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야겠죠. 들어가서 아이콘 변경 들어가서 적당한 아이콘으로 좀 눈에 띄는 것으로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제 미러링을 할 때처럼 1대1 회의를 할 때 더블 클릭을 하면 줌 어플리케이션 설치해서 다음 회의 정보 찾아서 귀찮지 않고 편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 이렇게 추가 팁을 드리자면요. 저 아이콘 제작 사이트 들어가서 이렇게 아이콘도 커스텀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아이콘으로도 충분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아이콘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만난 모습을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PC, 스마트폰에서 호스트라고 PC에서 게스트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 URL을 카카오톡 내게스트기로 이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복사를 하죠.
복사를 한 다음에 네이버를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홈 화면 추가가 그 갤럭시나 안드로이드 계열은 잘 되죠. 그래서 뭐 삼성 인터넷 기본 브라우저도 있고 한데 네이버 브라우저도 잘 먹혀요. 그래서 네이버 브라우저에서 그 주소값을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붙여넣고 실행을 하면요, 이렇게 바로 또 접속이 됩니다. 단 핸드폰에 줌 앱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전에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 네이버 다시 그 브라우저 화면으로 가서 지금 화면은 안 보이는데 오른쪽 하단에 줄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줄 두 개를 클릭을 하고 홈 화면에 추가를 해서 마치 PC에 아까 바탕화면에 추가하는 것처럼 아이콘을 하나 더 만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름을 지정을 하고 바탕화면에 추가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길게 누르거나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핸드폰에 이렇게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성이 되고요. 그래서 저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PC든 모바일이든 간에 어느 한쪽이라도 로그인이 안 돼 있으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뭐 이럴 경우에는 로그인 버튼 누르고요. 몇 번 하시다 보면 어차피 핸드폰에 구글 계정이 어차피 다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창은 거의 안 뜰 거예요. 자, 지금까지 그 줌을 활용해서 미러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줌은 40분 제한 시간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좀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사용하고요. 40분 제한 시간이 지나더라도 10분 뒤에만 지나면 락이 풀리기 때문에 뭐 꽤 괜찮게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줌이 시간 제한이 좀 제한되시는 분들은 뭐 웨이론이나 구글 미트도 이런 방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줌으로만 설명드렸고요. 혹시나 안 되거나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